안녕하세요. 오늘의 남자농구 여자농구 경기 분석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국내농구 2경기 안양 KGC 대 창원 LG KGC 인삼공사 이전 경기 11, 28 원정에서 수원 KT 상대로 80-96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 21 원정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90-73 승리를 기록했다. 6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10승 6패 성적. 수원 KT 상대로는 오마리 스펠맨 15득점에 3점 슛이 모두 빗나갔고 전성현 역시 성우의 저격 수비에 막혔던 경기. 4쿼터 13-28 뒷심 대결에서 밀리는 가운데 18.5%의 낮은 팀 3점슛 성공률 때문에 추격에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0개 마진으로 밀렸으며 문성곤이 양홍석과 자존심 대결에서 판정패를 당했던 패배의 내용. 창원 LG 이전 경기 원정에서 원주DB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서울 SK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첫 연승이 나왔으며 시즌 5승 11패 성적. 원주DB 상대로는 이재도 21득점, 3점슛 2개와 이완의 13득점과 백코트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했고 공격이 풀리지 않았던 시간에는 수비로 버티는 힘을 보여준 경기. 아셈마레이 19득점 15리바운드가 결정적인 공격 리바운드를 연속해서 잡아주는 가운데 국내 선수들과 spacing을 통해 최대한 효율을 내고 로우 포스트에서의 장점을 극대화했던 상황. 또한 다음 경기부터는 김준일의 부상 이탈로 얇아진 토종 빅 맨 포지션에 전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박인태가 상무에서 돌아와 함께할 수 있다. 코멘트. KGC 인삼공사는 창원 LG의 백코트 전력을 압박할 수 있는 수비력을 갖추고 있고 박인태 합류가 창원 LG에게 많은 힘이 되어주겠지만 기존 선수들과 실전에서 호흡을 맞춰야 하는 과정에서 시행착오의 시간이 불가피한 만큼 복귀전에서는 듯 원활실이 많을 수 있다. KGC 인삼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KGC 인삼공사 승, 핸디 -6.5 KGC 인삼공사 승, 언오버 161.5 언더. 삼성생명 대 BNK 썸. 삼성생명 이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5승 6패 성적. 우리은행 상대로는 17차례 3점슛 시도에서 한 개만 성공시키는 극심한 야투 난조 속에 전반전 30-26 리드를 3쿼터 5-20 해날려버린 이후 시종일관 끌려간 경기. 배혜윤 18득점 7리바운드의 post up 공격을 제외하고는 우리은행의 수비를 뚫지 못했는데 볼이 없는 상황에서 움직임이 정체되었던 상황. 또한 배혜윤 이후에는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으며 돌파 옵션으로 공격의 활로를 개척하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 BNK 썸 이전 경기 홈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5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2승 9패 성적. 하나원큐 상대로는 강아정이 발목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김한별 14득점, 11어시스트 3리바운드 2구상에서 돌아와 올 시즌 최고의 경기력을 선보였고 이소의 21득점, 3점슛 4개의 외곽포가 터진 경기. 상대 3점슛이 실패로 돌아갔을 때 early offense를 통해서 상대 수비가 정돈되기 전에 상대 림을 직접 공략하는 공격으로 다득점에 성공했고 지난 26득점, 13리바운드 mismatch를 활용해서 내곽을 넘나들며 득점 리더가 되어준 상황. 또한 승부처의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와 상대보다 한 발 더 뛰는 기동력으로 수비를 열심히 해줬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김보미의 은퇴식이 진행되는 3일 경기가 된다. 삼성생명 선수들의 독한 경기력이 보장되는 경기다. 다만 5점 차이 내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는 만큼 실전 배팅에서는 핸디캡 승부로 검토돼야 한다. 추천 배팅 승패 삼성생명 승, 핸디 플러스 2.5 BNK 썸 승, 언오버 140.5 오버.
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